K-Automobiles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르노코리아의 새로운 플래그십 크로스오버 필랑트 필란테를 깊이 있고 차분하게 살펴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이 차량은 단순히 또 하나의 에스유브이가 아니라 르노코리아가 앞으로 나아가고자 하는 방향을 분명하게 보여주는 모델입니다. 디자인, 정숙성 그리고 전동화 기술을 중심으로 현대적인 운전자들을 위한 새로운 선택지를 제시하고 있습니다. 필랑트는 일월 십삼일 오후 네 시에 공식 월드 프리미어를 통해 공개되며 같은 시각부터 계약이 시작됩니다. 신차 공개는 늘 있어 왔지만 이번 출시는 그 의미가 남다릅니다. 르노코리아는 필랑트를 통해 기존 중형 SUV 시장과 프리미엄 크로스오버 사이의 틈을 정확히 공략하며 익숙한 선택지들 속에서 새로운 대안을 제시하고자 합니다. 외관 디자인부터 살펴보면 필랑트는 기존 SUV 트렌드와는 분명히 다른 길을 선택했습니다. 각지고 박시한 형태 대신 쿠페형 루프라인을 적용해 부드럽고 유려한 실루엣을 완성했습니다. 정차 상태에서도 마치 움직이고 있는 듯한 인상을 주며 에스유브이의 실용성과 세단의 우아함을 자연스럽게 결합한 디자인이 인상적입니다. 차체 크기 역시 매우 절묘합니다. 도로 위에서는 충분한 존재감을 보여주면서도 과도하게 크지 않아 도심 주행에서도 부담이 적습니다. 시각적인 덩치를 줄이면서도 실내 공간은 넉넉하게 확보해 특히 이열 승객의 거주성이 뛰어납니다. 일상적인 출퇴근부터 장거리 여행까지 모두 고려한 균형 잡힌 비율이라 할 수 있습니다. 외장 컬러 역시 필랑트의 성격을 잘 드러냅니다. 화려함보다는 절제된 고급스러움을 강조한 색상 구성으로 메탈릭 컬러와 함께 무광 마감 옵션도 제공됩니다. 이러한 무광 컬러는 차체의 조형미를 더욱 또렷하게 드러내며 최근 한국 소비자들 사이에서 선호도가 높아지고 있는 조용한 럭셔리를 잘 반영하고 있습니다. 실내로 들어오면 필랑트가 추구하는 방향성이 더욱 분명해집니다. 전체적인 분위기는 차분하고 현대적이며 개방감이 강조된 설계가 돋보입니다. 대시보드는 수평형 레이아웃으로 구성되어 실내를 더욱 넓어 보이게 만들고 안정감 있는 인상을 줍니다. 소재 선택 또한 시각적인 만족감과 일상 사용에서의 내구성을 균형 있게 고려한 모습입니다. 특히 인상적인 부분은 실내 컬러 선택의 폭입니다. 밝은 톤의 인테리어는 공간감을 극대화하며 편안한 분위기를 연출하고 어두운 컬러 조합은 보다 스포티하고 집중도 높은 감각을 제공합니다.
가족 단위 고객부터 운전의 즐거움을 중시하는 소비자까지 다양한 취향을 아우를 수 있는 구성입니다. 기술적인 요소 역시 필랑트의 중요한 강점입니다. 대형 파노라마 디스플레이는 내비게이션, 인포테인먼트, 차량 설정을 하나의 화면에서 직관적으로 제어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복잡하지 않고 익숙한 인터페이스 덕분에 처음 접하는 사용자도 빠르게 적응할 수 있습니다. 필요한 곳에는 물리 버튼을 남겨 실사용 편의성도 놓치지 않았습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는 주행에 필요한 정보를 운전자의 시야에 직접 투사해 시선 이동을 최소화합니다. 특히 고속도로 주행이나 도심 정체 구간에서 운전 피로도를 줄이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이러한 구성은 르노가 운전자 중심의 설계를 얼마나 중요하게 생각하는지를 보여줍니다. 정숙성 또한 필랑트의 핵심 요소 중 하나입니다. 프리미엄 오디오 시스템은 좌석 위치에 상관없이 균형 잡힌 사운드를 제공하며 채음 및 소음 저감 기술을 통해 주행 중 노면 소음과 풍절음을 효과적으로 억제합니다. 고속 주행 시에도 실내는 안정적이고 편안한 분위기를 유지합니다. 파워트레인은 르노의 이텍 하이브리드 시스템이 적용되었습니다. 이 시스템은 다년간 글로벌 시장에서 검증된 기술을 바탕으로 부드럽고 예측 가능한 주행 감각을 제공합니다. 과도한 스포츠 성향보다는 일상에서의 편안함과 효율성을 중시한 세팅이 특징입니다. 도심 주행에서는 조용하고 효율적인 움직임을 보여주며 고속도로에서는 추월이나 합류 시에도 부족함 없는 가속 성능을 제공합니다. 다양한 주행 환경을 고려한 균형 잡힌 성격 덕분에 한국 운전자들의 라이프 스타일에 잘 어울리는 powertrain이라 할 수 있습니다. 연비 효율 역시 하이브리드 시스템의 장점이 잘 드러나는 부분입니다. 정체 구간이 잦은 도심 환경에서도 불필요한 연료 소모를 줄여주며 유지비에 대한 부담을 완화합니다. 연료비와 환경을 동시에 고려하는 소비자들에게 실질적인 장점이 됩니다. 승차감은 전반적으로 안정적이고 편안한 성향입니다. 서스펜션은 노면의 충격을 부드럽게 흡수하면서도 차체의 흔들림을 잘 억제해 고속 주행 시에도 안정감을 유지합니다. 조향 감각 역시 예측 가능하고 자연스러워 장시간 운전에서도 부담이 적습니다. 국내 중형 SUV 시장의 경쟁 모델들과 비교했을 때 필랑트의 위치는 더욱 분명해집니다. 이 차량은 대중성과 판매량 경쟁보다는 차별화된 디자인과 감성, 그리고 정제된 주행 경험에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흔하지 않은 선택을 원하는 소비자들에게 매력적인 대안이 될 수 있습니다. 유럽 감성의 디자인과 한국 도로 환경에 맞춘 실용성이 조화를 이루며 필랑트는 단순히 하나의 신차가 아니라 르노코리아의 미래 전략을 보여주는 상징적인 모델입니다. 전동화 중심의 라인업 확장과 브랜드 이미지 고급화를 동시에 추구하는 방향성이 이 차량에 담겨 있습니다. 이 모델은 기존의 성공을 바탕으로 한 단계 더 나아간 결과물이며 앞으로 출시될 전동화 모델들의 방향성을 예고하는 역할도 합니다.
르노코리아가 글로벌 르노 그룹 내에서 어떤 위치를 지향하는지도 엿볼 수 있습니다. 소비자 입장에서 필랑트는 대체제가 아닌 대안에 가깝습니다. 익숙한 선택지 대신 조금 더 세련되고 차분한 방향을 원하는 분들에게 잘 어울리는 차량입니다. 필랑트는 과장된 약속보다는 현실적인 완성도를 강조합니다. 일상에서 가장 중요한 요소인 편안함, 효율성, 정숙성, 그리고 디자인의 조화를 통해 균형 잡힌 차량으로 다가옵니다.